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어, 간밤 미국 시장을 볼 때는 네, 시장 자체로만 봤을 때 뭐 이렇다 할 뭐 큰 충격을 받았다든지 시장이 하락을 했다든지 그런 내용들은 뭐 전혀 없는 상태에서 어, 지수야 뭐 경기 선행 지수가 한 삼 개월 정도 밀림으로 인해서 지수가 약간은 전강 후약으로 마감을 했다 정도였을 뿐 그렇게 큰 변동성은 보이지 않았는데, 국내 증시는 사실 오늘 어, 코스피, 코스닥 두 시장 다 어, 시가 근처에서 장 출발 이후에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출발은 했지만 바로 떨어지면서 지수가 그런 거죠. 흔히 말해서 지수의 약간의 트랩 발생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의 트랩 발생이 되면서 이후에 대량의 수급 이탈이 조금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뭐 사실상 오늘 어, 코스피 기준에서 뭐 기관이 사천육백억, 외국인이 이천삼백억을 순매도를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뭐 한 사분의 일은 네, 사분의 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 삼십 퍼센트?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두산 에너빌리티에 집중된 매도 수급이었고, 나머지는 뭐 골고루 이차전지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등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에 대한 매도가 확대되면서 코스피, 코스닥 양 시장이 좋지 않게 좀 마감이 되었던 하루였습니다. 시장 자체가 항상 그래요. 뭐든지 어, 신고가를 경신하자마자 떨어질 때를 항상 주의해야 되는데, 오늘이 딱 그랬죠. 음, 경신하자마자 밀렸기 때문에 시장의 충격이 일부 있었다라고 보여지고, 이 말을 제가 얼마 전에 알테오젠에 대한 뭐 단기 목표를 오십만 원 정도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도 그랬어요. 음, 아침에 오십만 원을 일시적으로 강하게 돌파를 했지만 바로 돌파하자마자 흘러내려버리면서 그 이후에 제약바이오 전체가 하락하는 상황으로 전개됐는데, 오늘의 지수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보통 어, 올라가고 떨어진 다음에 아래 꼬리를 잡아주면서 하나의 시장에 희망을 주면서 마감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신고가를 경신하고 종가 저가로 밀어버리면 그닥 좋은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내일도 약간은 저는 저희는 좀 긴장을 하고 시장을 바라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장이 뭔가 모르게 찜찜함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럴 땐 방법 없습니다. 그냥 주의해서 나쁠 게 없다 생각을 하고 시장 주의하시면서 비중을 조금 줄여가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래요. 주요 종목군들을 구태여 막 줄이고 뭐 하고 할 필요 없다. 올라가면, 그러니까 위로 올라왔을 때는 당연히 수익 실현하면서 물량을 좀 줄여놓고, 떨어지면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천천히 천천히 잡아가면 된다. 왜?
어, 시장에 그런 게 있죠. 예를 들면 블랙스완과 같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악재가 발생을 해서 시장이 급락하게 되면 사실 그거는 잘 피해질 수가 없습니다. 음, 순식간에 급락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떨어지는 과정 속에서 무리한 베팅, 신용 미수만 쓰지 않고 차분히 기다렸다가 바닥을 잡는 걸 확인하고 그때부터 물량을 늘려가면 충분히 그 구간에서 손실을 보는 거는 아주 빠른 시간 내에 복구하고도 남고 수익으로 넘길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거는 그렇게 기다리면 되는데, 문제는 네, 일반적인 조정 하에서 네, 지수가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빠지는 과정 속에서 사실 시장의 주도 업종과 주도주가 아닌 종목군들은요, 그 오 퍼센트, 칠 퍼센트가 아니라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빠져버릴 수도 있어요. 지수가 단 오 퍼센트, 칠 퍼센트가 빠져도. 그렇기 때문에 이 주도 업종과 주도 종목에 대한 네, 꼼꼼한 분석 속에서 어, 종목군들을 끌고 가셔야 된다. 이게 지금 시장의 핵심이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시장 보면 아침까지만 하더라도 요 정도 상황은 아니었어요. 제가 뭐 캡처본이 있나 모르겠네요. 아침에. 음, 아침에 화장품 리투오 관련주 휴메딕스 사라 추천했던 내용이네요. 아침장. 아, 아침에 제가 캡처를 안 해놨네. 아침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어, 오후 들어서 급격하게 빠졌죠. 딱 열두 시, 열한 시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음, 지수가 빠지기 시작하더니 영 퍼센트니까 일 점 오 퍼센트가 빠졌으니 이 구간에서 시장이 녹아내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보면은 신용은 늘어나는데 고객 예탁금은 늘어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신용도 하나의 문제가 될 겁니다. 중간에 한번 털어내는, 신용을 융단폭격으로 털어내는 이슈도 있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약간 주의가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미국 증시가 최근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전강후약으로 마감되고, 동시에 경제지표는 안 좋으나 빅테크들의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상황에서 팔월 일일 관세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국내 증시는 이 대통령 당선 이후 신정부 기대감과 증시 부양 효과 등의 지수가 글로벌 일 위로 상승하면서 오늘도 장초반 고가를 지수가 경신하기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러한 정부의 의지를 제외하면 사실 호재보다는 최근은 우려감이 조금 더 있는 대외 상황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금일 시장의 하락은 조금 경계감을 가지고 볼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는데, 지수가 지난번 삼천을 돌파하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번에는 그런 식으로 횡보하다가 또 올라갈지, 아니면 그러한 횡보 구간을 한번 건들고 좀 밀었다가 내려 올라갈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확인하는 과정이 약간은 필요하지 않겠냐. 즉 힘 빼고 예? 적정 비중으로 대응하는 전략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상승장에서도 언제든 지수의 하락 조정이 나올 건데, 그때 지수는 얼마 안 빠져도 개별 종목의 하락폭은 천차만별이고요. 소외주는 죽음이기 때문에 종목 선정 잘해서 물려도 살 수 있는 종목들을 차근차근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시장 보면, 오늘 시장을 보면 종목군들 보면 코스닥도 뭐 올라간 게 뭐 있습니까? 케어젠 하나, 예, 케어젠 하나, 뭐 엘엔에프, 휴메딕스, 예, 리투오 뜨끈뜨끈하죠. 리투오. 그 다음에 여기 지엘피원 건기식, 이렇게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스테이블, 이런 몇 개 빼면은 종목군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아주 소수의 종목군들만 판을 쳤고요. 코스피 기준에서는 삼성전자도 많이 빠졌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급락을 했다라는 거죠. 네카오 제가 계속 강조 드리지 않습니까? 강조 절대 하지 말라고. 유튜브, 뭐 블로그, 티비 다 좋다고 사라고, 다 좋다고 무조건 사라고 하면서 개인들 골로 보내버린 종목이 제가 봤을 땐 네이버 카카오다. 왜? 왜 도대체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뭐 정부 관료가 많이 들어갔죠. 근데 좋기도 한데 적정한 위치를 좀 보고 들이밀어야 되는데 이, 이게 개미 무덤이 됐기 때문에 쉽게 올라갈 수가 없어요. 대신 대신 구간을 정해놓고 이십삼만 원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도치 캔들, 그 다음에 잡아먹는 장대 양봉, 혹은 이 강력한 음봉을 잡아먹는 이런 도찌의 양봉, 적어도 이 음봉의 절반 이상을 넘겨주는, 아무튼 캔들이라든지 하락 추세를 넘는 추세대를 넘어가는 양봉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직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안 보면 되는 겁니다. 안 보면. 그리고 오늘 코스피에서는 에이치디 현대일렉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사실 컨센 살짝 못 미치는 실적인데 사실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는데 뭐 아주 시장에서 급락시켜 버리고 그 다음에 반등시키고 난리 부르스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괜찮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네요. 좌우지간 반도체 폴더블 쪽에서 보면 그동안 삼성전자가 버텨줬는데 오늘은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를 빠지면서 다시 칠만 전자의 꿈은 포기한 상태에서 내려왔습니다. 좀 육만 원 근처까지 빠지지 않을까 일단 좀 생각이 들고요. 폴더폴은 돌아가면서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오늘 비에이치가 어, 거래대금 사천억을 터뜨리면서 강세를 보이는데, 항상 대장주를 보십시오. 파인엠텍 조정을 받아서 떨어진다 하면 파인엠텍 기다렸다가 매매하면 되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 외 음, 반도체는 지금은 관심이 없다. 지금 관심이 없다. 자, 간밤 뉴스케일에 그리고 오클로 두 종목이 급락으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에 또 이 오픈 에이아이 이 손정의 회장의 투자가 좀 지연될 수 있다라는 우려 등이 좀 불거지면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대한 우려감이 좀 생겼죠. 이런 부분들도 제가 볼 때는 약간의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자주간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두빌이 어제 그렇게 많은 수급과 거래 대금을 동반해서 종가 고가로 마감을 시키더니 오늘 급락이 나와버렸어요. 급락이 시가부터, 즉 어제 종가까지 들어 올렸던 누군가들은 시가부터 손절한 거죠. 버티다 버티다. 가장 중요한 거는 내일도 그 이상의 수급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 추세를 깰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고 봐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조선은 최근 이제 바닥권에서, 그러니까 조정 이후에 그래도 견조하게 잘 올라왔는데, 특히 엔진 쪽에서 오늘 신고가가 발생을 했습니다. 현대마린 엔진이 신고가를 갔는데요. 시총가 그 다음에 실적, 모멘텀을 봤을 때는 한화 엔진도 신고가를 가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내일 좀 잘 지켜보면서 신고가를 갈 것 같다, 수급이 이어진다, 수급 이탈이 많이 없다 라고 한다면 매수 대응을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서 매매 관심으로 등록하고 볼 것 같습니다. 제약바이오는 최근에 가장 셌던 종목은 펩트론이었는데요. 그 바톤을 터치받은 게 어, 케어젠이 바톤을 터치받아서 오늘 넥스트레이드까지 해가지고 십구 점 오 퍼센트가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그 중국에서 열린 전시회에서 백이십 개 국가들과 함께 이 신규 지엘피 원 다시 다시 원 건기식에 대한 이 많은 상담을 했다 등등의 내용들이 오늘 나오면서 어, 주가가 신고가를 치면서 급등을 한 건데요. 신고가를 냈기 때문에 바로 죽기보다는 내일 한 차례 조금 더 올라와 죽지 않을까. 오늘은 어, 아무래도 급등을 해서 시장에서는 단일가 혹은 투자 경고, 투자 주의에 대한 우려감이 종가에 좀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 한 차례 급등하고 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더 올라가게 되면 투경, 단일가 동시에 걸려버리기 때문에 내일 이후에는 좀 주의하고 좀 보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뭐 이렇다 할 종목군들보다는 이러한 개별주 중심의 종목군들이 참 많았던 하루였죠. 와이지플러스도 넷플릭스 협업 및 블랙핑크 뛰어의 어, 빌보드 일 위 사시, 그리고 넷플릭스 협업을 띄었을 때 동시에 어, 데몬헌터 노래가 빌보드 삼 위에 올라가면서 이런 부분도 혹여나 유통하는 거 아니야 라는 기대감도 저는 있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메커스 제일 호 자사주 대량 소각 기업이 탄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를 보낸 거고, 그 다음에는 요만큼의 파급력, 폭발력이 있을지 과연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저는 사실 회원님들한테 리투오 관련해서 휴메딕스를 추천을 했는데 어, 못 샀어요. 못 샀어. 장중 매매했죠. 매매해서 상한가 들어갈 때까지 끌고 가다가 상한가 풀리고 나서 다 매도를 하고 그냥 마무리를 했는데, 리투오, 에, 제가 볼 때는 올해 매출 백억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요, 어, 상당히 좋네요. 이 친구가 이제 의사이기도 하고 뭐 피부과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많이 아는 부분인데요. 어, 오 세대 스킨 부스터 리투오 여러분들 잘 공부해 보시고, 이런 소비재를 공부하는 거는 다른 거 없습니다. 음, 트래픽, 예, 트래픽이 얼마나 나오는지, 즉 뭐 구글도 하고 이렇게 보잖아요. 얼마나 검색량이 얼마나 많은지, 그거를 우리는 사실은 지표 삼아서 이게 시장에 얼마나, 예, 영향을 미치고 사람들이, 어, 관심을 갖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그런 점 잘 체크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종목군들 좀 보고 마감하죠. 삼성전자부터 하나하나 좀 보면은, 삼성전자는 여기 이 구간이 주봉에서 저항이 많다라는 자리죠. 여기 걸려있는 자리를 이 위에까지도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 전에 좀 저항을 받으면서 삼성전자는 지금 저항권에 놓여져 있습니다. 백이십이 평 선이죠. 주봉 백이십이 평 선에서 저항이라 뭐 저항받고 내려와서 육만 원 초반까지 빠졌다가 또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음, 저항이 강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월봉에서도 육십이 평에 딱 걸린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의미 있는 구간에서 지금 저항을 막고 있는 것이다. 뚫고 올라오면 또 여기 칠만 사천오백 원 매우 강력한 저항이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조정에서 빠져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는데, 빠지게 되면 어느 구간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반등 가능성이 좀 높죠. 이번 주 이십사일 날 에스케이 하이닉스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어제 수급을 보면, 네, 어제 수급을 보면 적지 않습니다. 외국인이 천억을 샀고요. 음, 기관도 구백팔십억을 사면서 어제 적지 않은 수급이 들어왔죠. 거래대금도 일조 칠천억이 터졌고 모든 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앞에 음봉도 걷어내고요. 즉 종배를 해서 나쁠 건 없었는데, 제가 자꾸 볼린저 밴드 이야기를 이제 서서히 언급을 드리면, 이런 대형주가 음, 하나의 박스권을 그리고 어, 약간의 상투 느낌이 나는 구간이잖아요. 이 자리가 약간의 상투 느낌이 나는 구간에서 고점에서 거래를 많이 터트려 놓고 음봉을 만들었고 헤드앤숄더를 만든 구간에 예를 들어서 갭을 여기서 들었다 하면 그래도 저항 맞을 확률이 매우 높았었는데 여기서 오히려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휩소가 발생을 한 거죠. 즉 단기 박스권이라고 치면 이게 뭐 차트로만 선긋고 그런 게 아니라 차트도 하나의 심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박스권을 돌파하고 올라왔는데 이때 터졌던 이 장대 양봉 거래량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떨어질 확률이 높고 우하향하는 추세에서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하방 압력이 더 컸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저는 해석이 됩니다. 오늘 더 많은 양의 이 매도 물량이 출회를 했죠. 네, 외국인들 이천사백억, 기관에서도 천사백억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양쪽에서 아주 그냥 무지하게 털었다. 그러면은 이 종목은 중요한 거는 이 박스권 깨지면 안 되겠죠. 깨져버리면 약간 위험한 구간, 뭐 좀 더 많이 밀릴 수 있는 구간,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른 어느 종목보다도 굉장히 많은 유동성이 들어왔기 때문에 쉽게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쉽게 죽지는 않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어제 올랐던 뭐 태웅도 그냥 박살이 나버리고요. 뭐 많이 올라가지도 않은 비에이치아이도 다 박살이 나는데, 이런 종목군들이 만약 밑에까지 내려오면 다 좋은 기회예요. 철저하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 될 것 같고, 현대건설도 옹벽 이슈가 좀 있으면서 압수수색을 좀 받았다라고 하는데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는데 또 많이 떨어지면 이것도 다 기회로 작용할 수 있으니 이제부터는 서서히 종목군들을 체크해 놓고 보시면 답이 나오지 않겠냐, 답이 나오지 않겠냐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조선주들 뭐 현대 미포 조선이라든지 뭐 양호한 흐름 속에서 좀 움직이는데요. 추가적으로 좀 올라가지를 좀 못해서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수급적으로는 계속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 특히 삼성중공업이 가장 삼성중공업이 가장 강한데요. 음, 계속 최근에는 삼성중공업 필두로 좀 올라오고 있고, 한화오션도 필리조선소에서 이 건조하는 어, 엘엔지선을 삼천오백억에 수주를 했기 때문에 그 영향에 의해서도 추가 상승이 좀 나왔다 보여주고, 지금 기자재에서는 뭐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런데 가장 센 게 엔진 쪽에서 엔진 쪽에서 네, 강력한 상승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단순 value로 따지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화 엔진하고 지금 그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하고의 시가총액 기준에서 시가총액 기준에서 조금 네, 괴리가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 에이치디 마린 엔진이 이렇게 더 강하게 올라가 버리면 당연히 한화 엔진도 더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저는 해 봅니다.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좀 잘못된 매매일 수도 있는데, 오늘 에이치디 마린 엔진을 매매를 했어야 되는데 저는 이 구간에서부터 조금 좀 엇박자가 났어요, 몇 번. 그래서 어려운 싸움으로 뭐 수익으로 마감은 시키긴 했는데 어려운 싸움을 오늘 한화 엔진에서 좀 한 것 같다. 왜냐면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으로 매매를 했으면 변동성이 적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밀렸을 때 뭐 더 박스권 상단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참 편안하게 매매할 수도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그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고요. 둘 다 이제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되는지 일단 체크는 해놓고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폴더블폰 쪽을 좀 먼저 볼게요. 어제 세경 하이테크가 상한가에 들어간 가운데 시가가 떴죠. 시가가 아침에 뜨고 나서 바로 좀 밀리고 다시 반등을 했는데 그닥 뭐 나이스한 모습은 아니었는데 얘네들이 지금 순환을 합니다. 얘네들이 비에이치로 순환을 하면서 바닥에서 거래대금을 무려 사천억까지 틔우면서 마감이 됐는데 장중의 흐름도 제법 나쁘진 않았어요. 거래대금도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아주 견조하게 파동으로 일, 이, 삼, 사, 오 파동도 정확히 그리고 흘러내렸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 최근에 시장 흐름은 이런 기준봉이 만들어지더라도 연속성을 띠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아마 보지는 않을 것 같고요. 대장주인 파인엠텍이, 파인엠텍이 지금 신고가 영역에서 추가적으로 대응을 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상승을 하게 된다면 단기 과열이라든지 이런 게 걸릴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올라가는 거는 사실 쉽지는 않아 보인다. 쉽지는 않아 보인다 생각이 들고, 또 뭐 오늘 보니까 홍성천 누군지 모르겠는데 지분 음, 이 점 칠 퍼센트 매도, 보유주 교환사채 교환 청구에 따른 변동이다. 뭐, 뭐, 뭐 별로 뭐, 어, 시간에 나온 공시는 별로 뭐 의미 있는 내용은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지금 신고가 영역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이 종목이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떨어지게 된다면 차라리 기다렸다가 파인엠텍을 구간 잡아서 매수의 기회를 한번 살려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모든 테마의 종목군들이 그래요. 강하게 올라와서 이런 구간까지 갔다가 계속 갈 것 같지만은 종목이 한 번씩 이렇게 밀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러다가 힘 모아서 다시 올라오고 테마가 살아나게 되면 그 안에서 선택받은 종목은 이렇게 장대양봉 한 번 더 만들고 날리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좀 지켜보는 게 중요하지 않겠냐 생각이 좀 들어요. 그만큼 이쪽 테마가 강하기 때문에 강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그리고 이차전지 쪽 잠깐 보면 최근에 이차전지가 이제 제약바이오에 바톤 터치를 하고 좀 올라오기는 했는데, 사실 성장성이라든지 현재 업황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제가 볼 때는 별로다, 그저 그렇다 라는 생각을 저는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저 그렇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요. 강하게 올라오다가 지금 음봉을 좀 그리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제가 볼 때는 모멘텀 좀 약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많이 밀려가지고, 그리고 또 이런 장기 이평선이 우하향하고 있는 가운데 만나기 때문에 몇 번의 이 지지고 볶고하는 흐름을 보여주면 그때는 큰 폭의 반등이고, 어, 더 이상 추가적으로 바닥 땅굴 파고 내려갈 일은 없으니까 바닥권에서 박스권 플레이하다가 돌리는 흐름 지켜보면 무난하지 않겠냐, 무난하지 않겠냐, 이 정도 생각이 듭니다. 오늘 거래대금을 좀 많이 터트린 몇몇 종목군들 중에서 음, 와이즈플러스의 내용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괜찮은 것 같은데 최근에 워낙 급등한 상태여서 투자 경고 지정 예고가 뜨는 바람에 더 이상 매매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오늘 좀 뒤늦게 이제 눌림으로 해서 이렇게 매매 한번 하고 눌림에서 매매 한번 하고 마감 좀 했던 종목이고, 그리고 케어젠, 케어젠도 참 이 구간 돌파하기 전부터 계속 관심 종목으로 언급을 많이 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장대 양봉을 뽑았습니다. 일단 투자 경고나 주의, 뭐 단일가 이슈가 어, 넥스트레이드 이후에 나올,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그런 게 나오지 않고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내일 모르겠어요. 아침에 그런 게 없으니까 한 차례 이렇게 슉 올렸다가 음, 빠지지 않겠냐. 내일 추가 급등하면 아마 이슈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군들 좀 잘 지켜봐야 되겠죠. 유한양행도 최근 장대양봉 그리고 나서 지금 삼 거래일 연속 빠지는데요. 들어왔던 이 수급이 음, 전부 나갔네요. <laughs> 사백육십억 들어왔는데 육백억, 칠백억 나갔지. 오백오십억 들어왔는데 기관도 거의 다 나갔네. 들어온 수급은 다 나가버렸네. 음, 얘는 그럼 좀 별로고.
리가켐 바이오라든지 종목군들, 리가켐, 에이비엘 바이오 등등 좀 밀린다든지 하단에 내려왔을 때 좀 지켜보고 대응을 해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섹터도 지금 많이 밀리는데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정이 나온다면 시장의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조선, 전력, 화장품, 제약바이오 이 네 개 어, 폭에서 종목군들을 봐야 되고, 여기서 조금 더 추가를 한다, 엔터까지 이렇게 어, 종목군들을 열어놓고 어, 전략을 세워보시면 편안하게 좀 보지 않겠냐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